매미 소리가 시원하게 울려 퍼지면 한여름이 성큼 다가와 저마다 여름나기가 필요한 시기죠. 손선풍기, 양산, 아이스커피 한 잔. 우리 모두 나만의 방법으로 무더위를 견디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번 여름은 무더위뿐 아니라 예상치 못한 집중호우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뉴스에서만 보던 피해가 가까운 이웃의, 미, 이웃의 이야기로 다가왔고, 누군가는 물에 잠긴 집을 치우느라, 누군가는 안전을 지키기 위해 밤을 지새우기도 했죠. 그런 순간 곁에 있던 작은 영웅들로 덕분에 우리는 조금 덜 두려웠고 조금 더 따뜻했습니다. 보여줘 따뜻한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은 보따리 라디오, 미추홀구에서 활동하는 청소년들이 다양한 주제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따리 라디오의 엠씨 이예빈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재난 속 나의 작은 영웅 이야기입니다. 최근 집중호우 속에서 내가 직접 보고 느낀 따뜻한 순간들, 작지만 큰 용기가 내어 다가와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게스트님들을 모셔봤는데요. 네, 두 분 다 각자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방문 민진우입니다.
오, 민진호 씨다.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도 저번에 민지노 씨와 함께 같이 출연했던 소피아입니다.
네, 소피아님 반가워요. 여러분 지난 방송 그 들어보셨나요? 두 분 다?
저는 부모님한테 다 보여드렸는데 부모님이 아, 너 너무 잘한다 이러면서 아주 어깨가 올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저는 사실 제 목소리를 제가 듣는 게 처음이라 좀 힘들더라고요.
네.
음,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만 들었어요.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고.
아.
네.
아니, 막 그 소피아님이랑 예빈 씨가 할 때는 어, 너무 잘한다 이러는데 갑자기 제 목소리 나오면은 갑자기 막 우울해지고 너무 손발 오글거리고 아, 이제 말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약간 내가 내 목소리를 모니터링하고 듣는다 생각하면 약간 오글거리는 게 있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약간 제가 현실에서는 조금 이렇게 차분한 스타일이 아닌데 애들이 이제 친한 친구들이 막 보면 언니 너무 다른 사람 아니냐고 약간 이미지 관리한다 이런 말 합니다.
음,
두 분 다 어, 그날 진행을 너무 잘해주셔서 근데 한 달 전에 저희 본 것 같은데 뭔가 후루룩 간 것 같지 않나요? 이 녹음.
맞아요. 벌써 한 달이 됐네요. <laughs>
음.
시간 너무 빠르다.
진짜 시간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아무튼 저희 두, 두 분과 제가 소피아님과 민진호님과 라디오가 끝나기 전에, 아, 끝나고 인스타랑 뭐 연락처를 교환을 해서 따로 이렇게 연락을 하고 지냈는데요. 저희가 동갑이기도 하고, 네, 친해질 수 있었던 기회가 된 것 같아 정말 좋았어요.
맞아요. 저 예빈 씨랑 제가 집도 근처여가지고 예빈 씨 칠월 일일 생일 때 제가 고기도 사줬던
음.
이야.
기억이.
네, 어, 거기 진짜 고깃집 너무 맛있어서.
아, 네, 맞아요.
음.
저도 이 오늘 라디오 오는 길에 거길 또 들,
음.
음.
거 지나가는 길이었거든요. 그 예빈 씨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laugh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저번 주 토요일인가 친구랑 먹으러 갔었어요.
네네. 아, 정말요?
오.
음, 음. <laughs> 드셔보셨나요, 거기 소피아님?
하하하하.
아니, 전 거기가 어딘지 몰라요.
이따가 끝나고 알려드리죠.
아,
아, 저희 세 명 언제
<laughs>
좋아요.
한번 갑시다.
좋아요.
<laughs>
좋아요. <laughs> 최근 집중호우가 있었는데 여러분은 그때 어떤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저는 최근 엄청난 폭우로 광주에 큰 피해가 있었잖아요.
음.
뉴스로도 많이 봤는데 광주뿐만 아니라 전국에 피해가 잇따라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음.
음.
인천은 그래도 피해가 심한 지역이 아니라 저에게 직간접적인 피해는 없었지만 뉴스 소식을 보면서 참 자연재해 앞에서 우리는 무력한 존재구나 느꼈습니다.
음.
저는 야외 운동을 자주 하는 편인데 비 때문에 밖을 못 나가, 못 나가서 몸이 처지고 무기력해가지고 대안으로 홈트레이닝 했던 것 같아요.
오, 멋있는데요.
음.
<laughs>
음, 저는 이 저희 집을 가려면 언덕을 살짝 올라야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언덕이 비 때문에 폭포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아.
<laughs> 그래서 그게 가장 네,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위험하다. 음. 그쵸. 그렇게 올라, 올라가려는데 막 그럼 눈 오는 날도 힘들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하, 위기 상황에서 나만의 작은 영웅은 누구였나요? 그분들이 따뜻한 말이나 행동을 했었다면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있나요?
저에게는 없고 저는 뉴스로 봤는데 폭우에 큰 피해를 입은 광주에서 맨홀에 빠진 어르신을 이십 분간 쏟아지는 물을 맞으며 구조한 공업사 직원분들이 저는 작은 영웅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오.
아무리 요즘 세상이 각박하고 부정하다 해도 이런 손시, 소식이 항상 들리는데 그럴 때마다 아직은 온기가 있는 세상이 아닐까 싶어요.
음.
네, 저도 뉴스에서 하나 본 게 있는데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제 한 엄마와 아이가 탄 차가 이제 물길에 휩쓸렸고 그래서 차는 이제 중간쯤까지 다 물에 잠긴 거예요.
음. 네.
근데 그때 어머니가 위에 유리창을 깨부시고 그 차 위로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올라가서 그렇게 구조대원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행동을 하셨거든요.
음. 음.
근데 이 그 상황 속에서 엄마의 판단력이 너무 대단하다고 느꼈고 아이를 지키겠다는 그 의지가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음. 음. 확실히 그 아들을 구한 건가요? 자기 아들을?
네, 아이가 아마 근데 여자아이인지 남자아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구했다고 합니다.
음. 역시 부모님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집중호우나 폭우가 올 때 여러분은 어떻게 마음을 다잡거나 극복하시나요? 여름 무더위와 또 다른 그리고 뭐 여름을 뭐 즐겁게 대처하는 방법, 더위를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음.
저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수공업 취미를 즐기려고 해요. 막 십자수나 아니면은 이제 동, 동대문 가서 비즈를 사가지고 비즈발 만드는 거 아시나요?
어, 네.
그렇게 해서 하는데요. 이렇게 단순 반복 작업을 하다 보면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서 이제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비도 어느샌가 그쳐 있더라고요.
음.
운동도 홈트레이닝, 홈트레이닝으로 땅끄부부 아세요?
네.
<laughs> 네, 다이어트 할 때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대신 운동을 태, 채워나갑니다.
<laughs> 음.
홈트레이닝으로.
음.
폭우에 맞서는 여름나기는 기다림과 쉼이 아닐까 싶어요. 비가 쏟아져 내리면 나가서 이거 하고 저거 해야 하는데 불안해하기보단 지금 현재를 받아들이고 비가 그친 뒤 더 나아가기 위해 잠시 쉬는 단계가 아닐까 싶어요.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휴식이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음. 좋습니다. 소피아님은요?
네, 저는 비가 많이 오는 날이면 아무래도 밖에, 밖을 최대한 안 나가려고 하고 집에서도 사실 할 게 되게 많거든요.
음.
제가 안 하고 있는 것뿐이지 <laughs> 공부나 이런 <laughs> 거 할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거 하거, 하거나 아니면 뒤에 산이 있어서 산은 비교적 그늘도 지고 아 물론 비 올 때는 안 되겠지만
<laughs> 음. 음. <laughs>
아,
너무 더울 때 네, 산에 올라가거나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의외로 산을 오르시는 게 정말 <laughs> 멋있으신데요?
아, 네.
아, 전 비 오는 날이 진짜 싫거든요. 너무 덥고 찝찝하고, 아니, 뭘
음.
네, 맞아요.
습하다 해야 되나? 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나만의 작은 습관이나 위로가 있나요?
저는 철학자 중에 니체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니체의 말 중 나를 죽일 수 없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라는 말이 있어요.
네. 음.
음.
세상을 살아가면 어려움은 항상 곁을 맴돌며 저를 방해하겠지만 역설적으로 이걸 밟고 올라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생각은 도저히 긍정적으로 못하겠지만 말은 생각에 반해요. 하려고 노력합니다.
음. 어, 좋습니다. 힘이 되는 말인데요.
음. 음. 저는 저 스스로한테 그냥 계속 세뇌를 시켜요.
네.
넌 할 수 있어. 그럼
음.
아, 네.
버티면 돼.
음.
또 언젠가는 끝나.
음.
이렇게 생각하고 하다 보면 진짜 어느 순간 그 어려운 상황이 지나가 있더라고요.
음.
오, 약간 본인을 가스라이팅 하시군요.
네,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
<laughs>
<laughs>
어, 방금 이 질문 굉장히 저한테 음, 많은 생각을 들게 하는 질문인데요.
음,
저도 검정고시 준비 때문에 뭐라 해야 되지? 인스타그램도 지우고 게임도 이제 안 하는데 뭐라 해야 되지?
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나만의 작은 습관, 위로? 저도 막 가스라이팅 하거든요, 저를. <laughs> 아, 할 수 있어.
아,
근데 밤만 되면 막 우울해져서 아, 진짜 잘할 수, 잘하고 있는 게 맞나? 막 새벽 감성에
음,
아, 맞아요.
몰려와서 슬픈 노래 듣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아까 제가 검정고시 막 준비한다고 했잖아요.
네.
아마 이, 이거 듣고 있는 친구들 중에도 이제 뭐 고등학교 삼 학년이거나 학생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방학이라고 놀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laughs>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 뭐 힘든 순간에 이겨냈던 그런 이야기를 더 해볼까요?
음,
저는 음, 학업 스트레스가 정말 정말 심했었던 편인데요.
음.
그럴 때마다 음, 저는 제가 성공한 미래를 계속 생각하며 그거에 다가가기 위해 지금 내가 더 노력을 해야 나중에 더 내가 멋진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러면서
어,
음.
버텼던 것 같아요.
어,
음, 좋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성과가 이제 충족이 되면 이게 힘들었던 게 다 가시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그쵸. 뭐든 더 열심히 해야 하는데 생각으로만 열심히 해야지 라고 하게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특히 공부는 그냥 진짜 누구나 하기 싫잖아요.
그쵸.
근데도 해야 되는 거라서 그 속에서 재미를 찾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음, 맞아요.
네. 뭔가 또 그거를 재미를 찾아서 또 이렇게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진짜 성취감도 느끼고,
아,
음.
네.
지금 검정고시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아, 네. 저는 이제 한국사가 항상 고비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외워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근데 또 막 강의 듣다 보니까 한국사 강의가 제일 재밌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음.
아무래도 이야기다 보니까.
음, 그쵸.
음, 약간 스토리가 있죠.
네.
음.
뭔가 공부 안 한다고 생각하면 약간 동화책 읽듯이 보면 되는데 이게 공부라고 딱 이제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짚어지니까 아, 거기서부터 이제 하기 싫어지는.
맞아.
<laughs>
맞아요.
<laughs>
한국사 강의 어떤 거 들으세요? 빠꽁시대?
아, <laughs> 아니요.
<laughs> 그 유튜브에 빠꽁시대라고 있거든요.
아,
어.
아,
맞아요.
<laughs>
아, 그거 들으시나요? 예.
네, 네, 전 그거로 봐요. <laughs>
아,
아, 저 중학교 때 그거 보면서 공부했던 기억이 갑자기 막 떠올라요.
음, 음.
아, 피티에스디 일으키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우리 주변의 동물들은 더위나 비 오는 날을 어떻게 견디는지 아시는 분들 있나요?
저희 둘 다 동물을 키우죠.
네, 맞아요.
음.
저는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는데 여름에는 진짜 죽을라 하더라고요.
네.
음,
<laughs> 동물은 선풍기도 별 소용이 없다 해가지고 정말 헥헥거릴 때마다 에어컨을 틀어주곤 하는데요.
음.
이제 비 오는 날은 정말 가끔씩 아주 가끔씩 삼- 희박한 확률로 삼십 분씩 비가 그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걸 계속 창문으로 계속 보고 있어요. 사람이 우산을 쓰고 있나 안 쓰고 있나 강아지랑.
음.
그때 소- 갑자기 우산을 껐 우산을 접었다? 그럼 바로 나가가지고 얼른 산책하고 비 올 때쯤 다시 집에 들어가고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근데 그래도 계속 비가 오는 날에는 그냥 서로 자포자기한 채로 그냥 서로 우비 우비 입고 그냥 촉촉한 상태로 산책하고 그리고 샤워합니다.
음.
음.
하루에 한 번 산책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와.
대단하신데요? <laughs>
근데 예빈 씨는 햄스터 키우시잖아요.
네. <laughs> 네, 더위 타는 것 같아요.
햄스터도 더위에 타나요?
막 배 까고 이렇게 누워 있어요. 가끔 보면 사람 같아. <laughs>
저는 너무 더울 때, 저도 강아지 두 마리 키우거든요.
네. 와, 음.
더울 때 보면 항상 그 차가운 바닥에 가서 배를 깔고 누워 있거나 아니면 이제 입을 벌리고 이렇게 숨을 크게 뱉으면서 좀 이렇게 더운 거를 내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걸 많이 봤습니다.
어, 동물들도 거의 사람과 비슷하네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집중호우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 주변의 작은 영웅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상에서 만난 따뜻한 손길이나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나요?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도 여러분만의 작은 영웅 이야기나 위기를 극복했던 방법을 유튜브나 팟빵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게스트분들은 어떠셨나요?
장마철 때 참 날씨처럼 제 마음도 우울했는데 이렇게 라디오 소재거리가 되어 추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어 결국은 좋고 나쁨을 정하는 기준은 그 자체가 아닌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저도 뭔가 오늘 진행하면서 음, 뉴스 속에서 뭔가 그런 작은 영웅에 대한 얘기도 나누고 그러면서 뭔가 따뜻, 같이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음.
맞아요. 저 아까 그 소피아님이 그 어머니 아들 얘기할 때서 저 너무
음,
음.
슬펐어요. 그래서 눈물 참고 말하였습니다.
맞아.
<laughs>
<laughs> 아, 오늘 너무 약간 연습을 안 하고 와서 조금 많이 실수를 했는데 여러분 귀엽게 봐주세요.
음.
<laughs> 아, <laughs> 오늘도 저희와 함께 도란도란 이야기 나눠봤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귀여워요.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쉼표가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 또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보따리 라디오의 엠씨 이예빈이었습니다. 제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하면 같이 안녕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